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우리 양영일 사장님과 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역시 7월 27일에 평양에 유사 이래로 소련 대표단, 중국 대표단, 김정은 평양이라는 곡에 다 모였댔거든.
또 나왔습니다.
근데 왜 이 세 나라가 회담을 안 했을까? 우방국이라며.
서로 다 우방이지.
응. 연애도 다 따로따로 했어.
그러니까 국방상이면 지금 러시아로 봤을 때는 서열 한 3위쯤 들어갈 거예요.
만나는 것도 따로따로 만났어. 어. 그렇지. 전쟁 중인 나라니까 도와지.
왜냐면 첫 번째가 푸틴이고, 두 번째가 그 메드베데프인지 뭔지,
메드베데프. 한 번 저 지도자 됐다가 내려왔잖아.
미가 뭐 국방상이단 말이야.
국방상일걸? 응.
그런데 중국은 정치국 위원이며 무슨 뭐 전인대 뭐 부위원장이라며.
그렇지.
부위원장이 아마 서열 한 10위쯤은 될지 않을까?
근데 이게 하나는 공산 중국의 당 및 정부 대표단으로 들어오고, 하나는 러시아 국방장관을 한 군사대표단으로, 어쨌든 727, 소위 727 70도 경축 행사의 축하단으로 다 들어왔거든. 그러면 소위 공산 비민주국가 개인 장기 독재를 시스템으로 하고 있는 북한, 러시아 연방, 그다음에 공산 중국이 셋이 마주 앉아서 어떤 회담이라도 할 법한데, 세 개밖에 없는 나라가 북한으로 말하면 소위 동맹국이 셋이 마주 앉질 않았거든.
그건 뭐 그건 아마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북한하고 중국하고 이해관계가 또 틀리고, 또 북한하고 러시아하고 이해관계가 틀려요.
그럴 거예요.
근데 이번에 그거 뭐 북한의 그 뭐 무력부장인지 연설하는 거 보니까
음,
그걸 유추해 볼 수 있단 말이야. 지금 뭐 윤석열 패당하고 뭐 한미일이 지금 군사 블록을 조직해가지고 이 태평양 지역의 안정을 파괴하고 평화를 파괴하는 군사 블록으로 지금 전쟁 연습에 핵전쟁 연습을 지금 감행하고 있다고 그런단 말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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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떠들어댔지.
군사 블록을 또 들어댄 자체는 전에도 그러니까 블록을 형성하겠다는 소리란 말이야. 한다는 게 지금 이거 7.27을 계기로 해갖고 불러들였는데, 그건 김일성 때부터 북한하고 중국하고 이해관계가 다르고 또 소련하고도 또 이해관계가 틀려요.
계기로 만났는데 이해관계가 다르고 중국하고 러시아도 또 이해관계가 달라.
예, 중국하고도 하고 또 이해관계가 달라. 그렇기 때문에 삼국이 모여 앉아도 한 테두리 안에서 이해관계를 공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공유할 수가 없지. 괜히 그저 70도 한다 하니까 서로 그저 비민주국가로서 가기는 갔는데 셋이 마주 앉을 건더기가 없다는 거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동맹이지 얼마나 웃겨. 이게 비정상이거든.
근데 또 웃기는 거는 김정은이는 쇼이군지 뭔지를 세 번이나 만났어. 중국 대표단 한 번밖에 안 만났어. 극하고 오직 세 명이 앉았다는 거는 열병식 때 주석단의 좌우에 섰어. 원래 이거 보면 60년대부터 중국하고 러시아 관계는 원수 아닌 원수요. 원래. 그 역사적으로도 그랬고,
그래. 국경 분쟁으로 전쟁을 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경분쟁이 있는 나라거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해관계가 통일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엔 안보리 상임 이사국에 가서 북한을 위해서 뭐 찬성은 자꾸 하지만은 그거 뭐 같이 독재 장기 집권 독재 국가들이니까 그거 하나 갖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평양까지 가서 셋이 앉아서 뭐 어떤 동북아시아 정세에 대해서 논한다든가 한미일 새로운 이런 어떤 신냉전 동맹관계로 올라서고 이 모든 걸 놓고 볼 때 마주 앉아서 할 말도 있을 법한데 뿔뿔이 다 갔어. 러시아나 중국이나 북한의 이 관계도 이게 그렇게 견고한 것도 아니요.
그렇지. 뭐, 그건 역사적으로 김일성 저 할아버지 때부터 이 삼국이 이해관계를 공유를 못했어요.
못하니까 뭐 자주 하고 나갔지.
이 김일성의 외교한다는 게 줄다리기를 많이 했거든.
양쪽에서.
양쪽에서. 그러니까 김정은이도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그 김정은 급이 아니래도 그 밑에 급이라도 모여 앉겠는데 안 앉았거든. 이게 어찌 보면 정상인 것 같아도 비정상이요. 러시아로 견제해서도 중국이 견제해서도 북한이란 나라는 언젠가는 버려야 될 그 상황까지 갈 수도 있는 대상인 것 같아.
지금 표면적으로 지금 현재 봤을 때는 그 러시아하고 이해관계가 많으니까 지금 러시아도 또 뭐 급이 높은 놈이 왔고 <laughs> 중국은 체면 치레만 한 거지.
그러니까 억지로 모였어. 하나는 우크라이나 침략해서 전쟁 와중이고 중국은 또 남태평양 지역에 대만이 오며 다 엉켜서 그런데 억지로 와서 물량만은 냈는데 실리는 하나도 없었다 그 뜻이요.
그럼 실리가 나을 수가 없어요.
생길 수 나올 수가 없지.
없어. 이 북한, 중국, 이 러시아는 이 공통된 이익이 없기 때문에 실리를 찾을 수가 없어요. 중국은 항상 러시아를 경계하는 나라예요.
아이, 끝없이 경계하지. 그러니까 이게 놓고 볼 때 동맹인데 동맹 아닌 동맹 같은 나라들이요.
보여주기 식이지.
보여주기 식이라는 것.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뭐 주석단에 셋이 서서 그걸 가지고 어떤 동맹을 못 다느니, 뭘 연대성을 과시했다느니 아닙니다. 뜯어놓고 보면 세 나라의 이해관계가 다 다릅니다.
그건 역사적으로 그래왔기 때문에 북한이 외교 관계에서 중심적으로 놓고 오는 우선이 중국이란 말이야.
그렇지.
그건 두 번째가 러시아예요.
러시아지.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북한을 절대 안 버립니다.
그러면 중국 대표단을 서이꾼지 뭔지 세 번 만나줬으면 중국 대표단도 세 번 만나줘야 될 거 아니오. 그 외교적인 그 관례 맞는 거 아니오?
아, 근데 이해관계가 지금 현재로서는 러시아하고 더 가까이 해야.
근데 결론은 뭔가 러시아하고 중국이 안 앉겠다.
그래.
중국이나 러시아가 서로 마주 앉기 싫다는 그거를 암묵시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래.
그렇게밖에 답이 안 나오잖아.
그밖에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썩은 바자 같은 동맹은 틀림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썩은 바자 같은 동맹이라니까.